안녕하세요. 러블리즈 블러드 이 배속 해볼게요. <laughs> 길막, 길막하는 거 같죠? 어, 영웅 다 들어갔습니다. 잠깐만, 어디 분이시죠? 영웅, 영웅 다 죽은 거 아니야? 어, 제 바로 옆이죠? 좋아, 이건 바로 수집 각이죠. 빈결. 좋아, 난 수집이다. 와, 이거 완전 수집 각입니다, 진짜.
Upgrade complete.
일단 센터 go go.
Your forces are under
아, 근데 아직 쓰지 마세요. 어우. 설마 이러고 나가실 거 아니죠? 나가시면 다 제 겁니다. <laughs> 아, 좀 나가셨으면 좋겠다. <laughs> 그죠? 다크, 일단 다크 못 잡고요, 저는. 좀 최대한 다크 피해서 싸워야 됩니다. 일단 고스트도 못 잡고, 이거 좀 힘든데? 아, 양쪽에 고스트라 그냥 바꿔야 될 것 같거든요, 저는. 완전 불가능이네, 싸우는 게. 일단 다크 못 잡아야죠. 나가자. 오, 잠깐만, 저한테 박으시면 안 돼요. 저 죽는데? 뭐 이거 마인 퍼지는 거 어쩔 수 없나? 그래도 아직 데미지가 안 좋아가지고 그나마 좀 버티는데. 일단 배 아프셔 나가셨고, 빨리 up 찍고. 사실 up은 의미 없죠 지금.
Not enough minerals. Not enough minerals. Research complete.
빨리 일 업만 더 하자. Pylon 깨지나? 안 되는데. 일단 stim, stim이 중요합니다.
Base is under siege.
아, 근데 마리, 마린이 너무 많이 상한 상태여서 안 죽네. 뭐지 이분? 과열. 어, 좋아. 울트라가 도와줍니다. 이러면 또 몰라요.
Your forces are under attack.
용 하나 찍어주고. 홍당 나이스. <clears throat> 아, 정말
Upgrade complete.
많이 심어지면 안 돼요. 우리도 피곤하단 말이야. 아, 어, 근데 다행히 이쪽에 많이 안 심어졌고.
아, 생각보다 많이 심어져. 나 끝나셨구나. 나 위로. 어후, 너무 많아.
Your forces are under attack.
빨리 저한테 오시죠. 제거용인가? 아, 네, 근데 지금 바꾸긴 좀 아까워서 <clears throat> 그냥 싸우고. 소도 다 안 들어가셔가지고 좀 부담 없습니다. 제 입장에서.
Upgrade enough minerals. Not enough minerals.
뭐 와요? 아씨, 이거 어떻게 막지 이거? 와! <laughs> 와, 씨. 왜 하필 제 옆에 계세요? 또 와요?
Your forces are under attack.
막는 게 좀 빡세겠다. 제발. 아, 이런 애들 자꾸 나오면 안 되는데. 왜 이렇게 나오는지 모르겠어요. 아, 안 힘들다 나오면 딱이거든요, 정말.
Your forces are under attack.
왜냐면 이분, 이분이 업이 안 되셔가지고 사실.
Not enough minerals.
근데 아, 지금 업이 안 좋아서 어, 아, 서지수 딱 일 업이 되셨네. 잠깐만요. 그녀는 바람둥이. 오케이, 여기 가자. 딱 저기다. 사이즈가 딱 여기에요. 이분한테 사실 지금 못 가고 뮤탈 모으시는구나. 맞죠, 뮤탈? 어, 아니 삼각형 같은데?
Your forces are under attack.
좋았어. 지금이야.
Your forces are under attack.
다 잡아줄게. 나이스. 나 저한테 걸고 나가셨고요. 빨리 커서 피 없을 텐데. 근데 일단 유닛 못 바꾸는 게 좀 크네요, 제가. 이거 어떻게 막지? 말 방법 없는데?
Your forces are under attack.
업은 십업?
어, 너무 너무 막 너무 괴롭히는 거 아니에요? 됐다, 풀렸고. 와, 됐다. 와.
Your forces are under attack.
야, 빈결의 영웅 저렇게 하니까 너무 피곤하네요, 제 입장에서. <clears throat> 나 근데 바꾸긴 해야 돼, 이거. 딱 저거 하나만 좀 잡읍시다, 우리. 아씨. 어떻게 하면 잡을 수 있을까? 일단 수집이라서. 나이스! 아, 까비. 아, 살렸어야 되는데. 아, 근데 새콤달콤보다 이게 좋나? 좀 애매합니다, 제 입장에서. 어, 잠깐만. 이분 데미지가 많이 안 좋았구나. 그냥 갑시다. 저 못 잡아요. 아, 제 킬수를 지금 봤는데 이거 처음부터 싸울걸 그냥. 그죠? 안녕. <laughs> 왜 근데 하필 나야? 그냥 옆에 있어서 그래요? 영웅 더 찍으세요. 저거 잡을 거 없나? 드라? 네, 이렇게 그냥 고합시다. 어차피 마인 제거해야 되는 거니까. 아, 맞다. 저주지? 아, 일로 가면 안 되겠네요. 됐고, 그냥 그럼 업합시다. 요거까지 제거되면 너무 좋은데? 일단은 좀 싸워봐. 정예인 같은 애들 나오면 너무 좋습니다, 지금.
Your forces are under attack.
아, 리버 점사 당하는데?
Upgrade complete.
오케이, 결국 잡았군요. 나온다. 어떻게 잡지 이걸? 나이스. 특수유닛 시민.
Your forces are under attack.
아, 철거당했어요.
일단 바꾸면 바꿉시다. 철거가 누구지 지금? 노랑님. 아씨, 괜히 까불었나? 일단 도망. 일단 마린 나왔고요. 상대 파이어벳. 레이스 해볼만한데? 그냥 up하고
Upgrade complete. Complete.
일단 뺍시다. 다 끝났고요, 이분. 이게 다 저한테 오시려나?
Your forces are under attack.
<clears throat> 그죠? 공중 나와야겠는데? 어, 나이스. 난낙가? 누가 쓴 건지 모르겠... 와, 오투도 많고. 뭐 끝내려면 끝낼 수 있겠는데? 진도 있고요. 정예인도 있고. 그 오토가 왜 이렇게 많으시지?
Not enough minerals. Not enough minerals. Your forces are under attack. Your forces are under attack. Upgrade complete. Complete. Not enough minerals.
진이 있으시네?
Your forces are under attack.
나이스. 베베까지 얻었고요.
Your forces are under attack.
와,
Not enough minerals. Not enough minerals.
한 명만 킬. 니값 하시는구나. <laughs> 지금 봤지만. 사실 변수 있나요? 철거 또 와요. 오기 전에 끝내지. 근데 지금 철거 박혀도 이제 상관없을 것 같아요.
Your forces are under attack. Your forces are under attack.
근데 지금 mana가 분명히 한계가 있을 거란 말이죠. Nice.
Your forces are under attack. Your forces are under attack.
됐고, 책갈피도 얻었고, 계속 바꿉니다 유닛.
Your forces are under attack.
리미주
Upgrade
미주 안돼.
Not enough minerals.
어 잠깐만, 이거 좀 변수다. 튀어. 스톰 한 번 더 안 뿌리시나? 아, swarm 한 번 더 안 뿌리시나? 제발 swarm 한 번만 더. 근데 절대로 안 뿌리시죠 여기에는. 그냥 들어갈까? 자, 이제 뿌리세요.
Your forces are under attack.
어! 뿌렸다. 가자. 와, 수고하셨습니다.